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엄청난 점수를 찍고 있는 유저가 있다고 제가 소개를 드렸었는데 그 유저가 드디어 큰 일을 냈습니다. 지금 글로벌 총 트로피 순위표를 보시면은 와, 진짜 8만 점을 찍은 유저가 등장을 했는데요. 이게 진짜 가능한 트로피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억소리가 나오거든요. 팀리그도 마스터, 솔로리그도 마스터, 클럽리그도 마스터, 3대3 승리수도 78,000승. 와, 미쳤다. 그리고 점수를 찍은 것들을 보여드리자면은 대부분의 점수들이 진짜 1300점을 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점수를 찍기 어려운 brawler도 있을 텐데 이 모든 brawler의 점수가 1300점을 넘었다는 거는 진짜 실력적으로 어마무시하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세계 최초 8만 점 축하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 유저의 가장 높은 점수가 스튜였기 때문에 오늘 오랜만에 스튜를 한번 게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스피드존의 가젯이 너프를 먹긴 했지만은 뭐 여전히 좋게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모드 브롤볼 피널필드에서 달려보도록 하죠. Go go. 와, 진짜 어떻게 하면은 저런 괴물 같은 점수를 찍을 수 있는지 그 비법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진짜로 저도 뭐 게임을 못하는 편은 아니지만은 저런 점수를 찍으라고 하면은 솔직히 좀 자신이 없기도 하거든요. 예. 물론 시간도 시간이지만은 저도 뭐 잘 쓰는 brawler가 있고 못 쓰는 brawler가 있기 때문에 못 쓰는 brawler까지 저렇게 높은 점수를 찍는다는 거는 진짜 말이 안 되기도 하거든요. 일단 너무 아쉽게 죽었는데 이거 넣나 이거? 아, 믿고 있었다고. 그렇지. 아이, 나도 가끔 이렇게 버스를 받을 때가 있어야지. 자, 스피드 좀 설치해주고요. 천천히 약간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쏙쏙. 그렇지. 이거로 맞춰? 톡. 그렇지. 또 맞췄고요. 톡. 좋았고요. 응, 안 맞아. <laughs> 아, 제발. 와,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잖아. 자, 일단은 살아남았거든요. 좋습니다. 이게 맞아. 아, 잠깐만. 이거 피 관리하고 있다가 천천히 넣으면 되거든요. 공은 약간 상대방이 죽기 힘든 위치에다가 설치를 해놓고요. 기다려. 급할 거 없어. 레온 들어갔거든? 그렇지, 이거 들어갈 만하잖아. 솔직히 들어갈 만하잖아. 아, 비 믿고 있었다고. 근데 확실한 거는 뭐 스튜의 성능은 여전히 뭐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 뭐 1가지 스피드존이 뭐 이렇게 초당 데미지가 입어서 결국에는 부서지도록 설계가 되도록 변경이 되었지만은 그래도 뭐 솔직히 체력이 깎이는 그 속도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굉장히 좋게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너무 아프다 야. 그렇지. 이 자식, 응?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자식이? <laughs> 이 자식이? 아하, 이 자식. 그렇지. 사! 아사! 사! 아사카! 좋았고, 아이고, 죽을 뻔했다. 브레이크 보여주나, 이거? 그렇지! 나이스! 공격금지. 야, 잠깐만. 그렇지. 몸으로, 몸으로!
야, 잠깐만, 방금 보셨어요 여러분들? 이거 진이 밀어줬거든요 오히려. 아, 이런 식으로 밀어주면은 너무 고맙지. 자, 이거 일단 설치해주고. 그렇지, 좋아. 부술 수 없도록 이거 압박을 좀 더 앞에서부터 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 스, 좋고요. 스, 그지? 스, 때려보든가. 그렇지. 프레이크 잘 들어갔다. 나이스, 좋아요. 이거 왼쪽으로 패스 딱 주고 끌려가더라도 그렇지, 이거거든 여러분들. 아, 이거지 이거지. 야, 못 넣는 거 아니지? 응, 좋았다. 자, 이번에 상대 조합을 보니까 아까 뭐 오티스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가젯을 통해서 자꾸 제1가젯을 견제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그런 공격을 가진 brawler가 없기 때문에 이 토템이 잘 부서지지 않을 것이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그렇지? 사, 아, 사, 사. <laughs> 좋고요. 아, 잠깐만. 응, 잘 가시고요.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느린데 이거. 아, 부서지는 거 너무 좋고. 그렇지. 야, 패스 받아라. 아, 이게 바로 센스거든. 야, 저 민석이라는 친구도 약간 패스각을 좀 볼 수 있는, 예, 볼 줄 아는 그런 친구인 것처럼 보이네요. 저런 거 보여주면 너무 기분 좋지. 이게 사실 랜덤 큐에서 합이 잘 맞잖아요. 그거만큼 게임이 진짜 너무 재미있어. 그게 진짜로. 기다리고 천천히. 응, 안 맞아. 야, 이런 거 보시면 진짜 이 스피드존의 토템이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식이 아주 그냥 강강수월래 하자고 이거? 이 자식이 이거? 아! <laughs> 야, 피해 기어 터지고 딱밤 맞으니까 3800 들어왔거든요. 아, 이거 너무 아픈 거 아니냐고 진짜로. 아, 이거 내 거 토템 터지면 안 되는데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자, 일단 최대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잘 가시고요. 천천히. 좋고요. 그렇지. 맞춰주고 앞으로 전진. 그렇지. 바로, 아, 나 패스 줘, 패스 줘, 패스 줘. 아, 나 패스 주지. 이거 그냥 궁수 갈겨버렸으면 그냥 골 나올 각이었는데 이거는 조금 아깝다. 뭐 랜덤 큐니까 너무 많은 걸 기대하지 말자고요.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우리 팀이 이렇게 다 죽어버리면은 답이 없긴 하거든. 그렇지. 일단 맞춰주고 천천히. 너무 아파. 아, 기다리고. 이거 레온 궁 쓰지 않았냐 이거. 솔직히 나 약간 무섭거든. 궁 썼잖아. 나한테 오지마. 와, 솔직히 궁 쓸 줄 알았다니까. 아우, 저거 한 대. 나이스. 전진 전진. 그렇지. 이게 바로 스키의 매력이지. 궁극기를 씀으로써 기동성을 연속으로 살려줄 수 있는 이 능력. 하지만은 아, 이렇게 죽어버렸고. 아, 이대로 솔직히 골을 억지로 넣기보다도 그냥 구석에다 박아놓고 상대가 오는 것만 뒤지게 패버리면은 괜찮을지도. <laughs> 자, 일단은 제가 공을 최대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한번 잡아봐. 아, 잡아봐. 잡아봐. 자신 있으면 잡아. 그렇지. 너무 무섭고. 그렇지. 못 잡아. 응, 못 잡아. 너 피 없잖아. 응, 멍청이. 좋구요. 맞춰보려면 맞춰보든가. 자, 남은 시간 동안 그냥 공 구석에다 박아 놓을게요. 예, 굳이 뭐 무리해서 넣을 필요 있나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하거든요. 아, 잠깐만. 아, 안 돼. 아, 잠깐만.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에이, 연기야. 야, 여기서 모티스를 고른다고? 아, 모티스 오늘 제가 하루 종일 조리돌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약간 우리 팀 조합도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상대가 좀 더 좋기는 해요. 지금 솔직히 엠즈라든가 리코 같은 경우에도 팽, 모티스한테 좀 약하긴 하단 말이지. 잠깐만, 이거 너무 위험하고. 공 이쪽으로 가져가자. 왜 그래, 나한테. 저리 가. 잠깐만. 공 일로 가져갈게. 오, 이거 잘 골 나올 것 같은데, 저러면은. 응, 안 맞아. 천천히. 쓱, 그렇지. 좋고요. 이쪽 차주고, 좋습니다. 여기 한 대 톡 좋고요. 한 대 톡 좋고요. 한 대 톡 좋고요. 반대로 가버리기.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체력 관리 잘 되고 있거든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응, 잘 가. <laughs> 아, 이거 아주 그냥 모티스가 굉장히 불쌍한 그런 부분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일단 이쪽에다가 스피드 좀 바로 설치를 해주고요. 엠즈가 솔직히 저런 식으로 괴롭힘을 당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냐? 아, 약간 엠즈가 당하는 거를 내가 좀 해줘야 된다. 우리 팀 엠즈가 모티스한테 괴롭힘을 받는다. 그러면은 나는 좀 약간 모티스를 내가 괴롭혀주는 그런 역할이랄까. 근데 이거 잠깐 너무 위험한데 이거? 어? 잠깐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막았어! 막았어! 공 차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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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그렇지. 아, 진짜. 이거를 또 우리 팀이 잘 막아냈단 말이죠. 천천히. 일로와. 뭐하냐. 잘 가시고요. 이게 안 죽어? 그렇지. 기다리고. 천천히. 좋아요. 응, 안 맞아. 어딨냐? 엠즈야. 엠즈 나와라. 엠즈 나와라. 포기했나? 엠즈. 포기했네요, 이거. <laughs> 아니, 근성이 없네, 애들이. 아, 일로와. <laughs> 이런 식으로 치고 빠지기만 해도 솔직히 뭐 모티스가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모티스는 내가 괴롭힌다. 야, 상대도 스튜가 있어. 이러면 스튜 차이 좀 보여줘야지. 안 되겠다, 여러분들. 저 집중 좀 할게요. 스튜 차이는 솔직히 보여줄 수가, 미러전은 이건 솔직히 자존심의 문제이기 때문에 질 수가 없거든. 잠깐만, 이거 그냥 앞으로 톡 찔러주면 되겠는데? 잠깐만. 응, 이거나 먹어. 응, 이거나 먹어. 응, 피했어. 응, 이거나 먹어. 야, 잠깐만. 아, 이게 골이 나온다고? 아, 이거 이러면은 상황이 좀 많이 안 좋긴 하거든요. 일단은 골을 최대한 좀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지금 게일이 일단 잘해줘야 돼. 아, 저런 식으로? 아, 낭비가 너무 심한데? 그렇지. 스, 그렇지. 아, 빈틈 좋구요. <laughs> 야, 임마, 이게 바로 스튜 차이다, 스튜 차이. 자, 좋고, 이거 바로 설치해주고, 천천히. 궁극기를 먼저 제가 최대한 빨리 채워주는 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공 자체는 제가 봤을 때 약간 좀 앞쪽으로 빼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언제 모티스가 치고 달릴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 되거든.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이거 바로 그냥 또 빈틈이다. <laughs> 나이스.
이게 바로 빈틈이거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역대급으로 굉장히 높은 점수를 찍은 유저를 소개해드리면서 그 유저가 플레이한 brawler 중에 가장 높은 점수를 찍은 스튜로 제가 한번 게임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처음에 성능이 너무 좋다가도 너프를 거듭 먹다 보니까 요즘 힘이 굉장히 많이 빠졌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궁극기를 통한 기동성도 너무나도 좋고, 그 궁극기와 더불어 이스파를 장착하게 되면은 체력 회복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시너지는 여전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